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한 개동으로 총 사 층짜리 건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시간이 살짝 조금 지난 현장 중에 하나예요. 예, 마지막 한 세대 테라스 타입이 남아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은 굉장히 독특하게 어, 이렇게 주차장 보시면은 차단막이 양옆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어서 입주민들만 편하게, 예, 주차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시면은 주차 공간 같은 경우는 편하게 다 일렬 주차입니다. 아, 예, 이렇게 겹주차 하나도 없이 그냥 일렬 주차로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요. 주차 걱정은 크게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집은 현장에 좀 독특한 게 집은 집대로, 예, 옥상도 뭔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 제가 집 안내해 드리기 전에 옥상으로 먼저 한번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옥상부터 함께 가보시죠. 네, 옥상으로 올라와 봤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엘리베이터가 옥상까지 올라오게끔, 오 층까지 올라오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옥상을 나가 보시게 되면은 와, 와 소리가 나옵니다. 자, 여기는 세대별로 한 대씩, 한 대라기보다는 한 칸씩, 세대별로 한 칸씩 편하게, 어, 이렇게 옥상에 루프탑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이쪽은 이 호 라인 같네요. 그래서 이 호 편하게 한 세대씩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캠핑을 치셔도 되고요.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어, 바닥, 예, 편하게 이렇게 잔디 시설로 <laughs> 인조잔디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보시면은, 어, 이런 공간도 있어요. 올라와서 어, 커피를 편하게 마실 수 있게끔, 네, 이런 식도 또 공간이, 여유로운 공간이 좀 있습니다. 어, 근데 너무 더워요. <laughs> 지금 날씨가 덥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가 이제 반대쪽, 예, 반대쪽은 또 일 호 라인으로 또 이렇게, 예, 세대별로 한 개씩 쓰실 수 있게끔 다 옥상 루프탑으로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 세대는 이렇게, 예, 테이블도 놓고 활용을 하시네요. 자, 그러면은, 어, 테라스는 테라스대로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또 옥상도 옥상 세대별로 한 대씩 다 준비가 되고 있으니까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현장, 네, 실제 집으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내려가서 안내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분양이 다 끝났고요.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마지막 한 세대로 준비가 돼 있고요. 백이 호 테라스 타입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테라스 정말 좋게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자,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바닥은 깔끔하게 포세린 타일 시공이 돼 있고요. 어, 신발장은 이 뒤쪽으로 준비가 돼 있네요. 들어와서 신발장 키 큰 장으로 위아래 세 칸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어, 수납 공간은 넉넉하게 예, 위아래 세 칸씩 가운데 매립 선반 준비가 돼 있고요. 전실이 생각보다 좀 넓어서 이쪽 공간도 조금 활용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부티움 시공도 뭐 의미가 없어요. 전실 넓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벽면도 다 깔끔하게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돼 있고요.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양개형도로, 와, 일단 골드, 반짝반짝 골드로 이쁘게 준비가 돼 있네요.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실내에 들어오게 되면은 다른 현장하고 조금 틀린 게 뭐냐면은 바닥입니다. 원목 강마로 시공했습니다. 예, 원목을 이렇게 바닥으로 깔기에는 정말 많은 현장이 없거든요. 근데 바닥을 원목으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복도식 구조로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이쪽 안쪽에 들어오게 되면은 넓은 거실, 그리고 주방 구조가 일체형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먼저 거실 보시게 되시면은 거실은 알파룸 구조로 준비가 돼 있네요. 자, 여기는 이제 편하게, 어, 햇살 잘 들어오고 있죠? 남서향입니다. 예, 남향과 서향을 같이 갖고 있어 갖고요. 편하게 오후부터 저녁 늦게까지, 예, 햇살 잘 들어오는 집입니다. 와, 거의 거실을 가득 메웠습니다. 햇살이. 그래서 편하게. 자, 그리고 여기에 가장 큰 장점, 네, 이 유리입니다. 로이창을 사용을 해가지고요. 아르곤 가스 주입해서요. 생각보다 정말 두꺼운 유리가 들어왔어요. 오셔서 보시면은 정말 깔끔하게. 자, 문도 보시게 되면은 한번, 아, 윗문은 이게 창호가 신기해요. 이렇게 한번 열면은 환기시킬 수 있게끔 위에가 열리고요. 그리고 네, 열어서는 당겨서 옆으로 미는 방식으로 네, 창문이 이런 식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자, 유리 두께 보십시오. 유리 두께가 굉장히 두껍습니다. 그리고 벽 두께도 굉장히 두껍게 준비가 돼 있어 갖고요. 정말 편하게, 예, 여기는 난방, 난연 이렇게 다 깔끔하게 정말 준비가 돼 있거든요. 편하게, 어, 이런 식으로 유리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 조금 독특한 유리를 가지고 있죠. 굉장히 고급스럽게 제품을 사용을 했습니다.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열 교환기가 시공이 돼 있고요. 자, 전열 교환기 항상 말씀드리지만 공기청정기가 아닙니다. 공기 순환 장치예요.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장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는 거실부터 보기 전에 알파룸이 이런 식으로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거실은 거실대로 넓게, 넓게 쓰시고요. 알파룸 활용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뒤에, 어, 블루투스 스피커를 또 제공을 해줘요. 예, 보시면은 여기 블루투스 스피커. 이거 여기서 음악 감상 같은 거 하실 수 있게끔, 예, 편하게 알파룸 구조로 알파룸이 넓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생각보다 뒤쪽 공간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그리고 이쪽으로 소파 놓으시고요. 반대쪽으로 예, 아트월도 생각보다 고급지게 예, 고벽돌 사용을 했습니다. 자, 아트월 보시게 되면은 벽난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그냥 인테리어가 아니에요. 예, 뜨거운 바람이 나옵니다. 예, 겨울에 정말 전원 키시면은 어, 벽난로처럼 준비가 돼 있어요. 그리고 백 인치 스크린 롤도 천장에 보시면은 홈이 있죠. 예, 편하게, 어, 영화 보시거나 하실 경우, 예, 저 스크린 도어를 사용을 하셔서 보실 수 있게끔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쟁, 어, 거실폭 한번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자, 거실폭 사이즈가 음, 사 미터 사십입니다. 여유롭게 거실폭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 없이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거기에다가 알파룸까지 뒤쪽에 또 공간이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편하게 용도, 아니면은 주방에서 요리하시고, 어, 다이닝 룸처럼 꾸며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쁘게 사 인용 식탁, 육 인용 식탁 놓으셔서 다이닝 룸처럼 알파룸을 꾸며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그럼 티비도 보시면서 식사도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됩니다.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자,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입니다. 어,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어, 요게 또 멀바우 상판을 사용을 했고 일 구짜리 인덕션도 식탁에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게 한 칸 낮춰져 가지고요, 편하게 일반 의자 식사하실 수 있게끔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에 보시게 되면은 삼 구 쿡탑은 일 구짜리는 가스렌지, 그리고 이 구짜리는 인덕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 우리는 그냥 편하게, 예, 편하게 그냥 삼 구짜리 쓰겠다 하시면 삼 구짜리 그냥 편하게 쓰셔도 됩니다. 가스렌, 가스 밸브 시공이 돼 있어서 편하게 선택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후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맞바람 칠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실창하고 맞바람 칠 수 있게끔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스마트 패드, 예, 편하게 이거 문, 문도 열어줄 수 있어요. 어, 설거지 하시면서 티비도 보실 수 있게끔 스마트 패드 준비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굉장히 독특하게 와인 셀러가 들어갑니다. 와인 냉장고죠. 뭐 고기 숙성하실 때도 쓰셔도 되고요. 와인 셀러가 준비가 돼 있고요. 여기가 이제 밥솥자리. 어, 강파 오븐이 없네. 자, 여기는 조금 독특하게 이 후드, 후드가 오븐 겸 후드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이거 밑으로 내리시면요, 어, 여기서 냄새나는 뭐 생선, 뭐 전자레인지 겸용으로 쓰실 때, 어, 좀 독특하죠. 그래서 여기 올리셔서 이게 오븐 겸 후드입니다. 그래서 전자레인지가 사실상 필요가 없어요.
편하게 이렇게 오븐 겸 후드를 사용하실 수가 있게 좀 고급 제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하부장에는 식기세척기가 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여기에 장점, 어, 나는 키가 좀 작은데 어, 높은 거를 꺼내실 때, 자, 여기 보시면 밑에 의자도 제공이 돼 있어요. 네, 의자를 이렇게 꺼내서 하면은, 네, 편하게 발판을 사용하셔서 높은 곳을 사용하실 수 있게끔 발판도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는 네, 양문형 냉장고 두 칸 들어갈 수 있게끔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주방 옆에 다용도실로 준비가 됩니다. 다용도실도 보시게 되면은 와, 이쁘게 이거 보일러예요. 보일러도 안 보이게끔 마감을 쳤어요. 그리고 안쪽에 세탁기 건조기 넣어놓으시고요. 바닥 청소 편하게 하시라고 샤워 시설, 샤워기가 준비가 돼 있어요. 편하게 청소하시라고. 그리고 여기 수납 공간과 선반이 또 별도로 준비가 돼 있네요. 자, 천장도 템바보드로 고급스럽게 마감을 쳤습니다. 깔끔하게 준비가 돼 있네요. 자, 이렇게 거실 주방 넓게 준비되어 있고요. 어, 햇살 정말 잘 들어오죠. 그리고 알파룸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안방 들어오게 되면은 안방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방도 다 원목 강마로 시공했습니다. 예, 원목마루로 시공을 했기 때문에 편하게 활용 가능하시고, 그리고 드레스룸 공간을 어, 이렇게 넓게 준비되어 있고 환기창, 그리고 드레스룸을 네, 이렇게 폴딩 도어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안 보이게끔, 예, 안 보이게끔 이렇게 폴딩 도어로 또 드레스룸도 시공을 해놨으니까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편하게 침대하고 화장대 정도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자, 안방 보시면은 삼천사백에 삼천사백에 삼천오백 사이즈입니다. 어, 삼천사백에 삼천오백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어서 안방 그냥 무난하게 침대하고 화장대 정도, 그리고 안쪽으로 드레스룸 공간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부부욕실 한번 볼게요. 자, 부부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어, 환기창 준비가 돼 있어요. 근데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좀 적, 좀 좁아요. 그래서 이렇게 샤워기가 이, 이 옆쪽 벽면으로 붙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수납장, 세면대 변기로, 예, 이렇게 부부 욕실이 준비가 돼 있네요. 샤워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근데 좀 좁기는 좁아요. 자, 이렇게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테라스도 안방으로 나갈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따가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방. 자, 두 번째 방도 보시게 되면은 당연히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은 붙박이가 시공이 되어 있네요. 여유롭게 방 사이즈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여기 붙박이 세 칸이 어떻게 시공이 돼 있냐면은, 네, 안쪽으로는 네, 두 칸은 드레스룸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마지막 한 칸은 그냥 이렇게 또 서랍장처럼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 여유롭게 쓰시고요. 자, 여기는 이제 윈도우 벤치가 준비가 됩니다. 윈도우 벤치가 뭐냐? 네, 요 창문에 걸터서 앉을 수 있게끔, 예, 정말, 어, 침대 놓고 편하게 조금 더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어요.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걸터 앉아서 정말 차 한 잔의 여유 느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됩니다. 자, 사이즈는 삼천에 이 삼천육백 정도 사이즈 넉넉하게 준비가 됩니다. 그리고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이 있으니까 자녀분들 정말 편하게 쓸 수 있는, 예, 삼천육백이에요. 예, 삼천육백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어, 세 번째 방 입구 옆쪽 들어가기 전에 여기도 이렇게 별도로 선반과 수납 공간이 준비가 돼 있네요. 여기도 이쁘게 뭔가를 꾸며 놓으셔도 딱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세 번째 방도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돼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편하게, 예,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이거 턱이 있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해도 그래도 방 사이즈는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닙니다. 예, 방 사이즈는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니어서, 자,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일단 요 턱까지 사이즈를 잴게요. 왜냐면 저 옆쪽은 어차피 쓸 수 없는 공간이니까. 자, 사이즈 보시면은 이천칠백에 이천육백입니다. 어, 이 정도 사이즈면은 무난하게 삼 종 가구 들어오는 사이즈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여유롭게 방 세 개가 준비가 되고 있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자, 메인 욕실은 이 복도 끝쪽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어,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샤워 부스입니다. 그래서 해바라기 샤워기인데 정말 해바라기처럼 <laughs> 생겼어요. 조금 독특하게 전화기 모양의, 그리고 코너 선반도 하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정면에 수납장, 어, 매립 선반을 썼네요. 그리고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이 없다 보니까, 어, 여기 힘펠 건조기가 있습니다. 예, 기계적인 도움으로 건조시킬 수 있게끔 뜨거운 바람이 나와요. 그래서 쉽게 건조시킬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테라스 진입로는 안방, 안방과 그리고 요 작은 방에서 진입을 할 수 있게 준비되어 있어요. 자, 테라스 진입을 하게 되면은, 음, 자, 일단은 이 입구 쪽, 입구 쪽은 다 어닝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예, 이쪽 보시면은 입구 쪽에는 이렇게 어닝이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 안 맞게끔. 그래서 바닥은 다 이제 방부목 시공이 되어 있고요. 데크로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요.
이거 보이실까요? 예, 바닥에도 조명을 시공을 해놨습니다. 예, 정말 이쁘게 바닥 조명까지 깔끔하게 다 시공이 돼 있어서 편하게 밤에도, 그리고 씨씨티비 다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기역자형 테라스입니다. 네, 이렇게 길쭉하게, 예, 길쭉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이쪽 뒤쪽도 보시면은 여유롭게, 예, 테라스 넓게, 여기가 이제 안방에서 나올 수 있는 테라스거든요. 그래서 안방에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안방도 어닝을 별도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편하게 앉을 수 있게끔 벤치처럼 또 준비가 돼 있어요. 아, 테라스가 기역자 형태로 어마무시하게, 예, 어마무시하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렇게 개방감은 좋지는 않습니다. 어, 그냥 편하게 여기다가 테이블 같은 거 넉넉하게 쓰실 수 있고, 혹시라도 애완견 있으신 분들은 정말 넓게 뛰어놀 수 있게끔 준비가 돼요. 테라스 사이즈가 어마무시합니다. 자, 빨리 오셔야 됩니다. 마지막 한 세대거든요. 어, 꼭 좋은 집 주인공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